9월 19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치과이식임플란트학회 2023년 추계학술대회가 10월 15일 고려대학교 안암캠퍼스 유광사홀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총 4개의 세션으로 이뤄져 있으며 연자들을 통해 다양한 문제에 대한 해법을 얻을 수 있는 자리가 될 예정입니다. 인도 임플란트 시장의 성장세가 가파르다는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11일 코트라에 따르면 2021년 기준 인도의 치과용 임플란트 시장은 2억 300만 달러로 아시아 3위 규모였으며 2028년에는 3억 7,100만 달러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영남 국제치과학술대회 및 기자재 전시회가 10월 28일부터 29일 대구 엑스코에서 열립니다. 전시회 규모는 공공부스를 포함해 150개 업체 550여 부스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행사는 대구광역시 치과의사회가 주최하고 울산, 경북, 경남, 부산 치과의사회가 후원합니다. 치과신문이 21일 오후 7시 한국프레스센터 프레스클럽에서 창간 30주년 기념식을 개최합니다. 이 자리에서 치과신문은 지난 30년 역사를 돌아보는 연혁보고와 발전에 기여한 이들에게 공로패를 수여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덴탈코러스가 4년 만에 대면 공연으로 정기 연주회를 24일 개최합니다. 올해 정기 연주회는 다양한 장르의 합창음악으로 구성, 공연 내내 관객에게 가을밤의 감동과 함께 일상 속 여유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오스템 임플란트가 지난 3일 광주광역시에서 개최한 오스템 디지털 포럼이 디지털 장비에 대한 관심을 고취시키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고 밝혔습니다. 광주광역시에서 처음 개최한 디지털 포럼은 디지털 장비를 활용한 임상 노하우를 공유하는 자리였습니다. 부천시가 저소득층 아동의 구강건강 증진을 위해 구강질환 치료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14일 시에 따르면 부천시 보건소 치과실에 1차 예약 방문 후 구강검진 결과 치아 우식증이 있는 아동을 지정, 치과병원으로 연계해 치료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영주시 보건소가 14일과 15일 관내 3개 초등학교 어린이 400여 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구강보건 인형극을 운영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구강보건 교육으로 바른 구강관리 습관을 형성하고자 마련됐습니다.
경기도 오산시 원동에 소재한 마이홈치과가 13일 추석을 맞아 즉석밥 400개, 라면 1000개를 신장동 행정복지센터에 기탁했습니다. 마이홈치과는 2020년부터 현재까지 명절 때마다 후원 물품을 기탁하는 등 지역사회 공헌에 나서고 있습니다. 강릉 원주대 치과대학 치위생학과가 1년 동안 준비한 연구 결과를 발표하는 제12회 에델 학술제를 지난 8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학술제에서는 교과 외 활동에 대한 4학년 학생들의 발표도 진행해 선후배 간 진로와 다양한 경험도 공유했습니다. 선문대학교 치위생학과가 11일 오테마에 대학 치위생과에서 학생 및 교수진 16명이 방문해 연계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학과의 교육과정을 소개한 후 임상실습실에서 구강스캔 상호실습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